요즘엔 나라에서 뭐 해주는 게 많은 것 같긴 한데 왜 나는 혜택을 못 받는지 모르겠어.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시죠? 그 이유, 바로 신청 시기를 놓쳐서 알림을 못 받아서 방법이 어려워서 그냥 지나치신 경우가 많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정부가 주는 소비 쿠폰 알림을 스마트폰으로 딱 삼 분 만에 신청하는 방법, 어르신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앱별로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어르신분들께 도움되는 정보들만 알려드리는 시니어의 하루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제는 나도 나라에서 주는 혜택 놓치지 않고 받겠다 하는 자신감이 생기실 겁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 왜 중요한가요? 칠월 이십일일부터 시작되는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정부가 물가 안정과 경기 회복을 위해 특정 업종이나 지역에서 사용 시 할인 또는 포인트 환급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이걸 모르고 신청 안 하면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자동으로 주지 않습니다. 신청 기간 놓치면 못 받습니다. 그래서 국민비서 알림 서비스가 필요한 거예요. 국민비서 알림 서비스는 쉽게 말해 혜택 나왔을 때 문자나 앱으로 먼저 알려주는 알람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소비 쿠폰 신청이 시작됐어요. 이번 주까지 꼭 신청하세요. 시니어은행 또는 주민센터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와 같이 꼭 챙겨야 하는 내용들을 미리 알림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리 알림 신청해두면 시간 지나 놓쳤다고 속상할 일 사라집니다. 그럼 알림을 본격적으로 따라 하실 수 있도록 국민비서 알림 서비스 앱별 신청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카카오톡으로 신청하는 방법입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쓰는 앱 카카오톡이죠. 경기도 김포에 사는 김순자 어르신, 손자에게 듣고 카카오톡으로 직접 신청하셨어요. 어렵지 않으니 따라해 보세요. 먼저 스마트폰에서 카카오톡을 실행해 주세요. 아래쪽에 보시면 더보기 메뉴가 보이실 텐데요. 더보기 메뉴를 눌러주세요. 메뉴 중간에 전자문서를 선택해 줍니다. 중간 정도에 위치한 곳에 신청을 눌러줍니다. 서비스 이용약관에 전체 동의 눌러줍니다. 아래 노란색 상자에 인증하고 시작하기를 눌러줍니다. 화면에 나오는 신청 항목들을 보신 후 필요한 내용만 선택하시거나 전체 선택을 통해 알림을 받으실 수 있어요. 아래쪽 노란색 신청하기를 누르면 알림 신청 절차가 끝! 주의하셔야 할 점은 알림 설정이 꺼져 있으면 알림이 안 온다는 점입니다.
반드시 알림 설정을 꼭 켜주세요. 만약 위와 같은 방법으로 전자문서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검색창에 전자문서 입력해보면 동일하게 신청하실 수 있어요. 다음은 네이버 앱으로 신청하는 방법입니다. 검색하실 때 자주 쓰시는 네이버 앱, 이것도 아주 쉽습니다. 서울 서대문구의 박정호 어르신, 네이버 뉴스 보다가 알림 신청하고 큰 도움 받으셨어요. 네이버를 통한 신청도 어렵지 않으니 따라해보세요. 먼저 네이버 앱을 열어주세요. 왼쪽 위쪽을 보시면 전체 메뉴가 보일 텐데요. 전체 메뉴를 클릭해주세요. 아래로 쭉 내려 전자문서를 선택해주세요. 국민비서를 누르신 후 아래쪽에 있는 내 알림 관리하기 누르면 알림 신청 가능한 항목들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서 민생회복 소비쿠폰 항목 찾아서 선택하고 신청하기 버튼 누르면 끝. 내 알림 관리에서는 다른 혜택들도 함께 신청할 수 있어요. 네이버 알림 신청 시 주의할 점은 로그인 상태인지 반드시 확인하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로그아웃 상태에서는 신청이 불가하니까요. 마지막으로 농협 앱으로 신청하는 방법입니다. 은행 앱이 가장 익숙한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전남 광양에 사는 오재분 어르신은 농협은행만 사용하시는데 앱으로 신청하시고 직접 쿠폰까지 받으셨어요. 농협 앱으로도 쉽게 신청할 수 있으니 한번 따라해 보세요. 먼저 엔에이치올원뱅크 앱을 실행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전체 메뉴가 보이면 클릭해 줍니다. 아래쪽 생활 메뉴로 이동하여 그 안에 국민비서를 선택합니다. 국민비서 화면에서 국민비서 알림 신청하기 클릭, 이용약관 동의한 후 다음을 눌러줍니다. 원하는 알림 항목 선택하고 신청하기를 눌러주면 알림 신청이 모두 끝난 겁니다. 농협 앱에서 로그인 후 신청해야 알림을 받을 수 있어요. 알림 신청 시 제일 조심해야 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러한 편의를 가장해서 스미싱이 빈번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국민비서 알림은 절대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링크를 보내지 않으니 만약 이런 문자가 왔다면 스미싱이니 바로 삭제하셔야 해요. 그럼 마지막으로 세 가지 알림 서비스 총정리해 드릴게요. 가장 많이 쓰는 국민 메신저인 카카오톡으로 전자문서에서 빠르게 신청이 가능합니다. 검색뉴스 앱을 많이 사용하셔서 네이버가 편하시다면 다양한 혜택 함께 신청도 가능합니다. 은행 앱을 중심으로 다양한 금융 서비스와 함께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농협 앱을 활용하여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삼성페이, 토스, 우리은행, 신한은행, 하나은행 등 총 열일곱 개 앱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근데 스마트폰이 좀 어려운데요? 괜찮습니다. 칠월 이십일일 이후엔 가까운 주민센터에 방문하셔도 신청 가능.
혹은 자녀, 이웃, 복지관 도움 요청도 오케이. 지금은 알림 신청만 먼저 해두시면 나중에 신청하실 때 훨씬 수월합니다. 나라에서 주는 혜택, 이제는 나도 꼭 챙긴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민생회복 소비쿠폰 알림 신청 놓치면 손해고 한번 해두면 몇만 원 절약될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 멈추고 당장 카카오톡, 네이버, 농협 앱 중 하나만 먼저 신청해보세요. 이건 몰라서 못 받는 게 제일 억울한 혜택이에요. 오늘 보신 김에 부모님께도 꼭 알려주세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로 신청 완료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시니어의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